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 가끔은 눈물을 참을 수 없는 내가 별로다.
난 지금 미쳐가고 있다. 음악만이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니까.
구애년생들의 추억을 찾아 낱낱이 파헤쳐드리는 응답하라 이천팔 추억의 흥신소입니다. 저희는 공동 흥신소장 김혜윤, 예은씨 싸이월드 부활 소식 들었죠?
박연입니다. 당연하죠. 기사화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응답하라 이천팔에서도 이 추억의 싸이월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먼저 싸이하면 사실 비지엠이죠. 프리스타일의 Y라든지 칵테일 사랑이라고 혹시 들어는 보셨는지.
그렇지. 아, 당연하죠. 서영은님 노래, 완소그대 이런 노래 해놨었고 칠공주 노래도 해놨었던 것 같아요. 또 어떤 게 있었죠?
갬성 발라드 태연 만약에
그리고 약간 슬픈 일 있다 하면 이제 지연 또르르.
눈물을 흘린다 뭐 이런 거 하는 거죠.
<laughs>
아 맞다. 그리고 이제 친구들 중에 헤어진 애들 있잖아요. 우리 오늘 헤어졌어요? 뭐 그런 노래.
아.
아 이게 너무 이렇게 직설적으로 그때그때 감정을 표현하다 보니까 흑역사가 차곡차곡 쌓이기 좋은 것 같아요.
또 싸이월드가 다른 에스엔에스와 차별화되는 지점이 미니 홈피, 그리고 그 안에 미니룸, 미니미를 꾸밀 수 있다는 거였어요.
이쁘게 꾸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좀 희귀한 거, 비싼 거 차곡차곡 차곡 겹쳐서 쫘라락 훈장처럼 만들어놔요. 약간 박물관처럼.
아, 음.
약간 자랑? 변태가 아닌가라는 의심을 좀 사기도 했어요.
저는 근데 초기에는 열심히 꾸몄거든요. 미니룸의 취지에 맞게. 갈수록 심플한 배경에 그냥 미니미 혼자 서 있는 게 왠지 간지로 느껴졌던.
그 또한 이제 비지엠과 하나가 돼가지고 고독함을 즐기는 느낌?
음, 음.
옷도 안 입히고 난리도 아니던데?
맞아, 맞아. 괜히 일부러 안 입혔어. 일부러 벗겨놨어요. 왠지 간지나 보여가지고.
그치 그치. 또 싸이월드에서는 일촌, 그러니까 친구의 이름을 직접 설정할 수가 있었어요.
친구랑 서로 맞추는 게 국룰이었어. 우주 최강 귀요미 박예원, 세계 최강 이쁜이 김혜윤. 글자 수 맞춰가지고.
안 친할수록 짱친 누구누구, 진짜 친한 누구누구, <laughs> 앞으로 친해질 누구누구.
맞아! 애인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명은 여보, 한 명은 자기 이렇게 해놓기도 하고, 근데 진짜 약간 간지나는 게 뭐냐면 그냥 하트 하나만 해놓는 거.
아 맞지 맞지.
<laughs> 또 빠질 수 없는 게 사진첩이죠.
굳이 안 가려도 될 때를 가려요. 완전히 또 가리진 않아. 또 보여주고 싶거든.
응.
좀 잘 나왔거든, 셀카가. 있어요.
그리고 얼굴에 괜히 그림 그리고 고양이 귀 그리고 <laughs> 수염 그리고 얼굴 그 발그레해지는 이거 찍찍 있죠, 여기다가.
거의 가상 캐릭터 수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사진첩에 올라와 있는 사진을 스크랩해가면, 그래서 뭐 얼짱 미니홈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댓글이 막 수없이 달리는 경우도 있었어요.
화가요 물결 하트. 맞아. 그 사진첩에 사진만 올렸던 게 아니잖아요.
그쵸.
백 문답, 칠십이 문답 해가지고 나이는 낭낭 십이 세. 이상형 질문 진짜 누가 본다고 진짜 신중하게 답변했어, 나 진짜로.
나 문제 될 건 없을까 막 그러면서 혼자 보면서.
어, 진짜. 그리고 아! 남자친구 거 문답 해줄 때 그냥 진짜 평범한 친구처럼 문답을 써요. 그러고 맨 밑에다가 드래그 해야 볼 수 있는 흰색 글씨로 비밀 메시지를 <laughs> 적어놓는 거야.
그것도 드래그 하고 다니는 애들이 있었어.
어?
나같이.
<laughs> 싸이월드 시대 디스패치셨군요.
어, 어, 그치 그치.
그리고 또 싸이월드에는 도토리라는 사이버 머니가 있었죠. 한 개당 백 원이었는데 저는 아빠 핸드폰 소액 결제로 이렇게 결제를 했던 기억이 있네요.
노래 한 곡에 도토리 다섯 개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맞아. 다섯 개였어요.
홈피 스킨도 아주 가끔 샀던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많은 추억들이 담겨 있고 또 많은 우여곡절을 겪기도 했던 싸이월드가 곧 돌아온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좀 기사를 통해서 밝혀진 부활 계획 같은 것들을 좀 살펴볼까요?
네, 일단은 추억의 싸이월드를 최대한 그대로 모바일에 최적화해서 복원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글이나 사진 등의 데이터는 다 그대로 보관 중이라고 하네요.
음, 맞아요. 또 단순히 옛날에 피씨 버전을 모바일로 옮기기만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확장성을 가진 미니홈피로 만들겠다는 각오도 좀 보여주셨습니다.
또 싸이월드의 수익 모델이었던 도토리 또한 부활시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 도토리라는 이름이 에스케이티 소유여서 상표권 구매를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근데 좀 저는 무과금 에스엔에스에 좀 적응이 된 유저들이 도토리를 구매를 할까 싶기는 해요. 어, 지금 카톡 프로필 뮤직 바꾼다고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긴 하네요. 뭐 유저들이 지갑을 열 수 있는 뭔가 재밌는 서비스나 뭐 추억팔이 그런 걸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기도 해요.
음, 네. 또 미니미는 오리지널 아날로그 버전이랑 이천이십일 년 버전 두 가지 버전이 나온다고 하고 또 추억의 게임을 미니홈피에 탑재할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싸이월드를 좀 더 매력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섯 번째 주제를 마쳤습니다.
싸이월드 부활 기대도 되지만 사실 좀 두렵네요.
저는 좀 두려움이 더 크네요, 아직까지. 하지만 즐길거리가 풍부한 에스엔에스로 돌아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그럼 오늘 응답하라 이천팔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동신소장 김혜윤.
박예연이었습니다.